그리고 이제 그 보형물이 수술 도중에 손상될 수 있는 확률이나 경우가 있나요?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 손상시키려면은 수술하지 말아야지. 그런 의사면. 그런 경우는 없어. 바로 그렇지만 손상되면 바로 나타나. 그럴 거 아니야. 뻥크가 났단 말이야. 집어넣으면 이게 새니까 안 커질 거 아니야. 바로 발견할 수가 있어. 그 이유가 간단해요. 제조회사의 과대 광고, 과대 홍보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큰 상식이 하나 있습니다. 생리식염수는 잘 터지고 코젤은 잘 안 터진다고 알고 있죠. 근데 사실은 이거 정말 잘못된 정보입니다. 왜냐? 생리식염수 보형물이나 코젤 보형물이나 보형물을 싸고 있는 주머니는 똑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똑같은 주머니에 내용물이 다르다고 해서 더 잘 터지고 잘 안 터지고 그러겠습니까? 그렇죠? 이상하죠? 그런데 왜 코젤이 잘 안 터진다고 소문이 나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생리식염수는요, 새거나 터지면은 링거 주사액이기 때문에 주위 조직에 의해서 바로 흡수가 돼가지고 뭐 며칠 있으면은 다 흡수가 돼서 납작해져 버립니다. 병원에 가실 필요도 없이 자기가 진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아, 이거 터졌구나, 샜구나. 코젤은요, 터져도 모릅니다. 터져 나온 코젤이 만성적으로 안에서 이물 반응 또는 염증 반응을 일으켜 가지고 오랜 세월 지나서 안에 고름이 차고 이 고름이 피부 밖으로 뚫고 나왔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에서 코젤이 터졌다는 건 압니다. 이렇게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는 한참, 때로는 몇 개월에서 뭐 몇 년까지도 길어질 수가 있죠. 똑같은 시기에 터졌다 할지라도 아주 오래 간 것처럼 느끼는 것입니다. 모르고 지내니까요. 생리식염수는요, 특별한 문제가 없는 정기적, 정기적인 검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코젤은 터져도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안에 문제가 일어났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줄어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반드시 이 년마다 엠알아이 검사며 또는 유방암 정밀검사, 또 뭐 신체검사 이런 걸 반드시 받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죠. 이런 말 안 하고 코젤로 수술해주는 의사가 있다면 조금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제 말씀 들으신 분들은 식염수가 잘 터지고 코젤이 잘 안 터진다고 하는 말 더 이상 믿지 않으시겠죠? 그 외에 식염수의 또 장점은 코젤에 비해서, 코젤은 이미 크기가 정해져 있죠. 정해져 있는 보형물을 삽입하는 것이고, 식염수는 빈 주머니를 넣어서 그때그때 식염수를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모든 사람들 전부가 다 자세히 보면 좌우 가슴이 짝짝입니다. 따라서 이런 짝짝이 가슴을 미세하게까지 교정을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식염수 보형물 아니겠습니까? 이 점도 식염수 보형물의 하나의 커다란 장점이 되겠고요. 아, 또 잘못된 소문이 있습니다. 생리식염수는 주입구를 통해서 생리식염수를 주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그 주입구로 식염수가 새어나오지 않느냐 하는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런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식염수 보형물은 또 하나의 이중 안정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냐? 관을 제거하자마자 마개 같은 게 압력으로 다시 눌러서 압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삼십여 년 동안 생리식염수 보형물을 사용을 해서 가슴 확대 수술을 해왔지만 지금까지 이 생리식염수 주입구로 식염수가 새어나와서 줄어들었다는 보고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 절대 그 주입구로 새지 않아요. 이제 생리식염수에 대한 잘못된 상식 많이 교정되셨나요? 또 생리식염수 보형물로 수술을 할 경우에 혹시라도 실수로 보형물에 어떤 손상이 가해지거나 해서 문제가 생길 수 없느냐, 이런 깊은 <laughs> 질문까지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 생리식염수 보형물은 조그만 손상만 있어도 식염수를 주입하면 바로 새지 않겠습니까? 눈에 보일 수도 있어요. 또 줄어드는 거 느낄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발견을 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깝지만 만에 하나 손상 입었다고 해도 바로 그 자리에서 새 걸로 교체하거나 그래서 문제가 전혀 없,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코젤은 미세한 흠집이나 어떤 구멍이나 이런 게 있다 하면 발견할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습니다. 현미경으로 보지 않는 한. 그래서 수술하고서 세월이 한참 지난 뒤에서 미세하게 손상된 부분 때문에 보형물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아, 보형물의 제품 생산 시기하고 수술 시기에 대한 걸 질문을 하셨는데, 생산된 지 아주 오래된 거 문제가 생기느냐? 아직까지는 생산된 지 오래돼도 문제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공 상태면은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죠. 외부적인 환경하고 전혀 관계가 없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수년 뭐 십 년 넘게 생산된 지 오래된 보형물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새 보형물이 들어오면은 유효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도 옛날에 있던 보형물이 남아 있으면은 다시 반품을 하고 새 걸로 교환이 되고 있습니다. 순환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절대 이 보형물의 보관 또는 관리 이런 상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거라고 그런 추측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우선 진공이고요. 진공이기 때문에 문제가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주기.
주기는 없어요, 원래.
음, 진공이기 때문에. 단 한번 오픈한 보형물은 다시 다른 사람에게 아무리 소독해서 쓰거나 이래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한번 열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그분에게 수술해주고 쓸 수가 없습니다. 쓰지 않아야 되고요. <laughs> 아, 이것도 식염수 다 차면은 똑같아요. 모양이. 그런 건 뭐 얘기할 필요도 없지. 그, 그걸로 이, 이쁘고 안 이쁘다고 하는 거는 정말 사기꾼이야. 그런 의사가 있다면, 그런 실장이 있다면. 코젤은 이미 모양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코젤로 수술하면 식염수보다 더 예쁘다. 아니에요. 코젤은 얼마나, 얼마 일정 사이즈로 크기가 있겠지만 식염수도 각각의 사이즈에다가 맞는 식염수를 주입하게 되면 모양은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식염수 보형물보다 코젤로 수술해야 모양이 아름답다는 것, 이거는 잘못된 헛소문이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